네, 강정헌의 종가 공략주 시간입니다. 강정헌 본부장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매주 월수금 저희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어, 빠른 수익률을 낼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제시해주고 계십니다. 여러 가지 투자 포인트와 가이드라인 잡아주고 계시니까요. 참고해 보시면서 어, 여러 가지 종목들 승무패 누적으로 전적으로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종목의 결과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아나였습니다. 아, 일단은 일 점 사 퍼센트의 상승률 보이면서 저희가 보유 처리를 하도록 하고요. 최근에 살펴봤던 종목들 잠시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현대제철과 인바디, 그리고 코오롱플라스틱과 디오, 아스트, 서연이화, 화승인더, 개인빌과 에프엔에프, 한세이에스이십사홀딩스, 메디아나까지 현재 칠십이 전 삼십육, 이십육 승 삼십사 무 십일 패 한 종목 보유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리뷰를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메디아나에 대한 흐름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실까요?
네, 메디아나는 지난해 실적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특히 이제, 어, 올해 북미 시장을 또 공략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또 글로벌 환자 감시 장치와 심장 충격기 전문 기업으로서 최근에, 어, 브라질 시장에서도 중남미 최대 의료기기 시장인 브라질에서, 어, 판매 허가를 받으면서, 예, 글로벌 기술력을 갖춘, 음, 이 회사의 실적 성장이 기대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최근에 코스닥 시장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글로벌, 어, 시장 내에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 어, 또한 그 헬스케어 내에 또 저평가 종목으로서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는 그런 종목으로 판단되어지고요. 올 실적 대비해서 약 이만 원대 valuation 매력이 있는 종목입니다. 어, 오늘까지 약 삼 일 정도 양호한 조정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양호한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부담 없이, 어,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되어지고, 제가 일정 목표가가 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만 육천 원대까지 일정 목표가 계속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목표가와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져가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오늘 장에서 종가 공략주 종목 함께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일까요?
네, 오늘 준비한 종목은 사조산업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사조그룹 계열사고요. 도축업과 식육가공업, 어, 식품 제조업, 도소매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어, 원양과 수산, 축산업 등 이런 일 차 산업의, 어, 수평 결합을 통해서 영업력을 강화했고요. 어, 골프장 운영을 통한 이 사업 영역 확장을 통해서 새로운 성장을 좀 모색하고 있습니다. 어, 연결대상 종속회사는 그 원양어업과 식품, 양돈, 예, 레저 부분까지 총 아홉 개 법인이 포함되어 있고요.
어, 참치와 이 장류 등에서 이 가격 경쟁력 향상과 이 트렌드에 맞춘 이런 신제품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종가 공략주 소개해 주신 종목은 사조산업입니다. 사조산업 같은 경우에 최근에 수산물 기반 식품기업 사조그룹 계열사 전체가 좀 주가가 들썩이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아, 참치 가격 상승도 주가를 좀 끌고 있다, 이러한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구체적인 투자 포인트들 함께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부분, 참, 중요한, 중요한 부분은 참치 어가 상승인데요.
네.
어, 참치 어가가 톤당 천오백 불에서 천칠백오십 불로, 어, 상승을 했습니다. 어, 지난주 어가는 톤당 천육백오십 불에서 천칠백오십 불로 상승을 했고요. 뭐 연초에 어, 천오백 불 대비해서 약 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한 수치입니다. 어, 일 분기 글로벌 어획량이 좀 부진했고요. 미국 선박업체의 어, 조업일수 감축, 또한 계절적 성수기의 도래를 감안할 때에 에, 계절적 성수기는 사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를 보는데요. 어, 어가 강세는 좀 지속될 공산이 크다고 좀 판단되어지고요. 어, 선망 참치산업은, 어, 조업성상 고정비 부담이 크기 때문에 어가 상승에 따른 이익 레버리지 효과를 어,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주가 흐름도 그런 측면에서 단기 모멘텀이 충분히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두 번째는 이 분기 실적 호전 기대감입니다. 일 분기, 어, 선망 참치 어획량은 약 이만 천 톤을 기록을 했고요. 뭐 이는 전년 대비해서 약 칠 점 팔 퍼센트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예, 글로벌 어획량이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견조한 성과를 기록했고요. 어, 이 분기에도 역시 호실적을, 어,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월, 어, 신규 선박 한 척이 투입된 걸로 파악되고 있고요. 뭐 이런 부분들이 이 분기 연결 영업이익으로 이어지면서, 어, 전분기 대비, 어, 각 십삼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약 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한 백삼십칠억의 영업이익이 전망되고 있고요. 뭐 원양 부분의 실적 호조가 이어지면서 업종 내, 어, 탑 종목으로 이 사조산업이 부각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육 개와 또 원화 강세 감안해도 이 분기 지금법 대상 자회사들의 호실적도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사조산업의 비, 보유한 비영업자산의 가치도 약 이천원에 육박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어, 비영업 가치 감안 시에 영업가치는 이천십육 년 기준 여섯 배, 이천십칠 년 기준, 어, 네 배에 불과하기 때문에, 어, 최근에 이런 부분들까지 감안하더라도 좀 valuation 매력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 캐슬렉, 캐슬렉스 서울의 소유 부지는 총 오십육만 평이고요. 부지 일부가 평당, 어, 팔백만 원에 수용된 이 전례가 있어서 이런 부분까지 좀 감안한다면 자산 가치도 부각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어, 느끼면서 인지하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조산업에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이 사조산업 같은 경우에는 식품 업종 내에서도 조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떠한 실적인지 그리고 valuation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평가를 해주실까요?
네, 아, 상당히 좀 저평가 메리트가 있는데 최근 같은 성수기에 좀 부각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주가 흐름도 어, 지금 상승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올해 valuation을 보면서 현 주가 수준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매출액은 칠천백이십일억을 전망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오백오십육억, 순이익은 사백오십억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예상, 음, 이피에스가 팔천구백구십오 원에 현 주가 수준 피이알 구 점 사 배 수준에 거래되면서, 어, 십 배 미만에 거래되고 있고요. 올해 실적은, 어, 지난해 대비해서 매출액, 어, 십일 퍼센트, 영업이익 십 퍼센트, 순이익은 이십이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어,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어, 현 주가 수준, 음, 팔만 사천 원이면, 어, 저평가 메리트가 있고요. 이 년 평균 피이알이 약 십오 배 수준입니다. 어, 십삼만 오천 원대 valuation 매력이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현 주가 수준 대비해서 약 육십 퍼센트 이상, 어, 추가 상승 여력이 있는 그런 주가 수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실적과 관련된 이야기들도 함께 좀 점검을 해봤습니다. 아, 매매 시나리오 함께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팔만 사천삼백 원 선, 아, 움직임 포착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우리가 잡고 들어가 보면 좋을까요?
예, 짧게는 이틀 안에 삼 퍼센트고요.
네.
어, 제가 예상 목표가는 십만 원을 일단 제시하도록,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신고가가 구만 천팔백 원인데, 어, 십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어지고요. 어, 십만 원 수준이면 이전 고점에서 조금 밑에 매물대까지 포진되어 있는 가격대까지 설정해 드리겠고요. 손절가는 팔만 원 하회 시에 손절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매매 전략에 있어서 목표가는 만 원선, 손절가는 팔만 원 하회 시에 정리하는 방향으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사조산업이었고요. 다음, 다음 시간까지도 상승 흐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정헌의 종가 공략주 시간 강정헌 본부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